네, 안녕하세요. 맥으로 공부하고 맥을 공부하는 맥러닝의 탁자킴입니다. 오늘 원래 어떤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냐면은, 네, 오늘은 제가 그 아이패드 관련해서 아이패드 싸게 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지금 좀 그때랑 아이패드가 달라졌죠. 지금 폴리오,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케이스랑 지금 제가 종이질감 필름을 붙였어요. 이렇게 종이질감 필름을 붙였어요. 그거 관련해서 영상 오늘 어제 있었던 일 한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일본 애플스토어에서 애플케어 플러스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 일본에서 사와서 일본 애플케어 플러스를 등록하려고 했더니 죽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들어가서 시도를 해보니까 우선 결제는 넘어갔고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후에 메일이 온다고 했으니까 그때 메일 도착하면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리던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는 제가 그 제가 힐링실드 종이질감 필름을 구입하면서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필름을 하나 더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구독자가 백육십 명도 넘었고 해서 혹시나 이 아이패드프로 십일 인치 삼 세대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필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제가 이벤트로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뭐 구독자 늘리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추가로 생긴 거, 지금 힐링실드에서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추가로 생긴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선 이게 필요하시다면은 구글 폼 이용해 가지고 설문조사를 올려놓을 테니까 관련해서 아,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시면은 그 입력해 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가지고 뭐 아이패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 안 하겠습니다. 그건 개인의 양심에 맡기고 이거를 제가 제 돈 들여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 구글 독스에다가 이메일 주소만 입력해 주세요. 원래 뒤는 안 붙이려고 했는데 가격 차이가 <laughs> 얼마 안 나가지고.
네, 한 육천 원 정도 차이 납니다.
네.
되게 종이질감 필름 세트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올레포일 필름 세트 하나씩 같이 드리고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그게 지금 행사 시- 중이어가지고요.
아.
제가 살짝 긴장했었나 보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촬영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현금으로 하시면은 오 퍼센트 할인되기도 하고, 그리고 오시면은 일정 금액 이상 하시면은 붙이는 것도 서비스로 해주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근처 힐링실드 지점 방문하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잘 붙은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이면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지금
지하 일 층입니다.
올레포빅 이것도 그냥 지금 증정하고 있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새벽 세 시까지 이렇게 애플케어 플러스 등록하려고 노력하다가 못했는데, 아무튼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운 맥 라이프 되세요. 탁자킴이었습니다. 바이!